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씨씨티비입니다. 제주도 남쪽 먼바다를 시작으로 남해안 동부, 서해안 남부 먼바다까지 풍랑특보가 발효되겠습니다. 높은 물결이 우려되니 좀 나가시는 분들은 해황 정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서해안은 비교적 파고가 높은 편이고요. 동해안은 잔잔하겠습니다. 바람은 초속 육 미터 이내로 강하지 않겠습니다. 다만 서해안과 남해안, 제주도까지 너울성 파도가 유입될 전망이니까요. 안전사고 없도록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목포 스마트 안전센터입니다. 구름 많지만 해가 환하게 떴고요. 저 뒤편 건물들이 눈에 확연하게 들어오는 것이 해무 유입도 없겠습니다. 영광군 향화도에서 씨씨티비 보시죠. 뭉게구름 밑으로 산들이 늘어져 있고 수평선도 뚜렷하게 보입니다. 한 폭의 그림 같은데요. 바람 초속 사 미터에 물결도 높지 않겠습니다. 제주항 이부두 보시죠. 제주 역시 평화로운 분위기가 감돌고 있습니다. 보시다시피 물결 아주 잔잔하고요. 바람도 초속 이 미터가 되겠습니다. 조석정보입니다. 인천에서는 오전 아홉 시 이전에 저조와 고조가 한 차례 지나갔고요. 오후 한 시 이십 분경에 해수면이 약 백오 센티미터까지 낮아지는 저조가 나타나겠습니다. 이후 해수면의 높이가 차츰 올라 오후 일곱 시 십 분쯤 약 팔백오십 센티미터의 고조를 보이겠습니다. 오늘도 침수 피해 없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서해안은 오전 중에 주의시간 모두 지나갔고요. 마산과 성산포, 제주는 늦은 밤중에 침수주의 내려졌습니다. 여수해만에서 오후 세 시 십오 분경 일로퇴 세기로 최강유속이 나타나겠고요. 이후 물살은 점점 느려져 오후 다섯 시 사십 분경을 기점으로 가장 약해지겠습니다. 항행경보 정보입니다. 해저 지형단에서는 포항 동측 해상에서 해상훈련을 실시할 예정입니다. 훈련 기간은 칠월 이십사일 하루간 진행하며 훈련 시간은 십칠 시부터 이십일 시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. 지금까지 씨씨티비였습니다.